오케이.
갑시다.
하나 형의 오더가 있었지만 가볍게 무시를 해주고. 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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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우리 그냥 개싸움하자, 개싸움하자.
오케이.
야, 방법 줘봐.
라이트 돌진.
줬어, 줬어. 잘해.
명 1벤, 4명 1벤.
7벤.
뒤로 좀만 빠지면서.
앞에 캐 안 돼, 앞에 캐 안 돼요.
아니, 야, 이거 자리야가 돌진 박히면 안 돼, 이거.
박히고 싶어서 바꾼 거 아닌데.
이거 상대 이거 라자 브리고.
참나 해야 돼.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자리야 빼고 파라돈피 들어봐. 옮겨드릴게요.
디바이 좀.
야, 우리
이거 라인 자리야 하는 게 나을.
오케이.
빼라고.
상대 이거 라자 브리고 우리보다 먼저 좋을 거야 이거. 우리도 라인 공 있어.
어, 야, 우리 자리야 데려와봐. 야,
오케이, 오케이. 나 데려올게, 데려올게.
라인 좀만 뒤로 빼고.
오케이. 쟤네 아예 숨어있다.
확인.
저 지하 벙커에 숨어있어, 이 새끼.
모이라 힐 있어.
들어가자.
야, 왔지, 다 간다.
오케이.
어, 다 와서 우리.
야, 나 방벽 좀. 아, 방벽을 왜 개를 줘.
야, 라인 궁 끊었다, 이거. 잠깐만, 나 이거 케어 가능해?
브리기테 눕혔어.
오케이, 야,
브리기테 잡아봐. 브리기테.
아, 브리기테 오른쪽 씨발.
어, 저거 잡아주지.
야, 라인. 아, 라인 낙사시켰는데.
빼봐, 빼봐.
상대 이거 자탄이랑 못 받았지 궁?
자타에다가 모이랑 빠졌어. 쟤네 아마 라인 올 거거든.
오케이, 라인.
이거 내가
비트 궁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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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거야 아마.
야, 가자, 가자.
나노 와요, 이번 턴.
오케이.
나노 라인 한번 해봐.
오케이, 나노라인 확인.
들어가볼래?
야, 쟤네 망치 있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망치 빠졌구나.
했어, 캐했어, 캐했어.
우리.
야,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지어놨어요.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빠줄게.
아나 물려요.
타락해요.
야, 맞돌지.
야, 라인, 야, 라인 조져봐.
케어하고
아, 다시
모이라랑 같이 했어요.
아.
얘 자탄포, 자탄포.
오케이, 확인.
아니 왜 연장전 하는 거야?
아, 씨.
그냥 빨리 끝내라니까.
아, 왜 이렇게 힘싸움이 안 되지?
할수 있으려나, 내가 이걸?
이번 턴 이거 자탄 자.
왜 또
아, 이거 3-3에 완전 말렸다, 이거. 아무것도 못했네.
뭐지, 왜?